우리 병원의 다음 성장을 고민하십니까? 수도권 병원 중심으로 흐르는 의료 환경 속에서 이제 지역 의료의 품격을 높일 혁신적인 전환점이 필요합니다. 그 해답은 바로 첨단 재생의료입니다. 일본의 지방 병원들이 이미 그 성공을 증명했습니다. 야마구치 대학병원은 최고 수준의 세포 처리 시스템으로 난치성 간질환을, 쇼난 가마쿠라 종합병원은 혈관 질환에 특화된 세포 치료를 통해 지역 의료의 판도를 뒤집었습니다. 이들의 성공을 관통하는 4가지 핵심 전략을 소개합니다. 지역사회의 수요가 높은 특화 진료에 재생의료를 정교하게 융합하십시오. 최첨단 재생의료의 품질을 보증하는 전용 세포 처리 시설로 환자의 신뢰를 획득하십시오. 단순 시술을 넘어 법규 준수와 임상 연구를 통해 병원의 기술적 권위를 확립하십시오. 재생의료 센터라는 명확한 브랜딩으로 고부가가치 환자군을 성공적으로 유치하십시오. 재생의료는 막연한 미래가 아닌 오늘날의 가장 확실한 성장 동력입니다. 지금 바로 우리 병원의 전문성에 이 첨단 기술을 더해 지역을 넘어선 재생의료의 리더로 도약하는 비전을 실행하십시오.